이 년? 왜 다쳤어요? 넘어지다가?
넘어져서 어깨가 땅에.
아, 넘어지면서.
아,
와, 이 년이나 이, 이걸 갖고 살았다는 거예요?
뭐 그냥 사는 거지 뭐. 병원에서 회전근개 수술하자고 하는데 제가.
음, 그랬어요? 그럼 지금 이건 뭐예요?
어떤 거요?
지금은 회전근개 수술 안 했는데, 저는
아니 그러니까요.
왜 좋아진 거지? 회전근개 망가진 거 맞아요?
그렇대요. 그리고 사진을 봐도 그냥 완전히 하얀색으로 양쪽에다.
네네. 그거는 이해되는데요. 하얗게 나온 거는 인정하는데, 그럼 지금은 뭐 수술 안
이게, 이게, 이게 여기서 걸리거든요.
했는데, 응?
이렇게 걸리고.
기다리세요.
이야, 이거.
지금 다 좋아진 건 아니고, 그냥 전에보다 좋아지니까 느낌이. 이제 사람들은 또 다 대부분 다 욕심이 있어갖고 이렇게 좋아져도 또 얘기하세요.
그래요.
더 많이 해달래. 아, 진짜. 나 병원보다 좀 잘한 것 같은데 오늘은.
아이고, 이 정도면, 이 정도면 더 안 좋아져도 되겠네.
재밌죠, 선생님.
일단 아프지가 않으니까.
음,
움직일 때보다도,
네.
그러니까 이제 주로 잘, 잠잘 때겠죠. 가만히 있으면 그냥 이게 확 와요.
아, 팔이.
예, 통증이. 이렇게 자세를 안 아픈 자리가 있거든요.
음, 그죠.
그래갖고 요, 요, 이제 안 아프면 이러고 자다가 또 뭐 요거 때문에 깨나 봐요. 그래갖고 또 움직여서 이렇게도 하고 뭐 이렇게도 하고.
음, 음. 음, 너무 쉬운데요? 이걸 어째요? 너무 쉬워서. 이 년 괜히 고생했네요. 진작 찾아오시지. 그땐 실력 없었어요. 오셔도 소용없었을 겁니다.
아유, 반, 반이 완전히 딴 사람 같네. 아유, 걸리는 게 없으니까 그냥 도돌도돌.
이제 무게.